아직까지 회자되는 이지훈 전설의 황제훈 아지르 경기.
아, 일단 선수 교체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페이커 갱 안 나와요. 갱기 안 나와요.
미드나 top 선pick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 역시 그렇게 나옵니다.
아, 예.
어, 굉장히 자신감 있게 top mid가 바로 나오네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나르 아니면 아지르가 선pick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나름 말씀하시죠, 예.
이게 굉장히 자신감 있어 보이거든요. 일단 이지훈 선수가 최근에도 정말 아지르를 많이 플레이했고 서른 게임을 넘게 했어요. 일주일 동안.
아지르 선pick부터 그리고 아, 코르키 알레스타로 좀 변화를 줬고요.
그렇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 G 타이거즈와의 경기에서 발생했던 사건입니다.
G 타이거즈가 마린을 노립니다.
네. 체력은 반입니다. 리. 자, 마린의 위치가 중요하죠.
자, 이거 가겠는데요.
깊숙하면 혹시.
갈 생각으로 보이는데요.
네.
네.
자, 돌아서 개로 끊고.
가죠.
아까처럼
네. 자, 한번 아이고.
아, 완벽해요. 이렇게 되면은 누누에 비해서 지금 상대적으로 세주아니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예, 사실 모든 걸 쏟아부었다면 점멸까지 쏟아부었
네.
마린이 시간을 벌어주는 사이 에스케이티는 용을 먹습니다.
고 와, 이게 이게 누누죠.
세주탑 바로 나보고 먹으란 얘기구나죠. 네.
이게 누누 플레이의 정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세주가 근처에 있어도 모르는데 그냥 세주가 위에 확실해지니까 바로 눈을 먹으라는 이거 오더 내린 거예요. 지희가 누누에게.
프레이에게 용 먹는 걸 들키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하지만 아, 아, 봤죠, 봤죠.
봤어요?
서로 견제.
자, 그러나 어, 예.
네, 어, 오히려 네.
보기는 했습니다만 막을 수가 없어요.
네. 시간차 그런가
미드나 bottom 주도권을 만약 지희가 갖고 있었다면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반반 형태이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막기가 힘들죠.
네. 그렇습니다.
G 타이거즈가 이번엔 bottom 직선 갱을 시도합니다.
걸렸을 때 상대가 대처를 못할 거다. 자, 그러니까 어?
네. 자, 뒤쪽에 세주 있죠? 세주, 아, 네.
아, 울프.
전멸, 네.
이거는 무조건 코르키를 잡겠다는 의도가 있었는데 점화까지 쓰면서 다소 깔끔하게 빗나간 듯한 느낌이 있죠.
어. 그렇죠. 코르키는 선수 전부터 빠지지 않았습니다. 울프의 점멸만 빠졌어요. 어, 리가 한 번 더!
그러니까 억울하니까
자, 다이브 하겠다.
될 때까지!
코르키 소환사 주문 다 있으면 이거 다이브 안 됩니다.
네. 아, 톰이 옵니다. 톰이 옵니다.
bottom 직선 갱에도 실패한 G 타이거즈는 다시 한번 마린을 노려보는데요.
그리고 그러면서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노려주는 게 중요한데
자, 어.
네. 그런데 안전장치가 다 돼 있어요.
아 이게 예.
자, 세주아니 바뀌요.
자,
봤죠? 고릴라도 봤는데.
근데 이거는 마린이
자, 바로 땡길 수 있죠?
자,
예.
둘 다! 둘 다!
점멸 있고요.
여기서 전면 한 번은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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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야!
네,
이거는
마린!
본인도. 야, 내 플레이 내가 봐도 멋져.
미니언이 지금 딱 그
어,
아니
타이밍 와서 폴짝으로 정말 이 단 점프를.
예.
아니 사실 이거는 엄연히 말하면 마린이 살짝 욕심부렸던 게 맞거든요.
그쵸?
쓰레쉬까지는 파악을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했었는데 마린이 방금 웃었던 이유는 자기 플레이에 소름 돋았기 때문이에요.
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
그렇죠, 네.
<laughs> 예.
나 진짜 이거 이거 내가 진짜 슈퍼 플레이했다. 이거는 사랑하는 게 대단하다라고 말할 정도로 대단했던 겁니다.
야. 그쵸?
두 번째 용 타이밍이 되자 양팀 선수들은 라인 주도권을 두고 치열하게 싸웁니다.
자, 플레이 체, 네.
자, 어, 네, 어, 예.
체력이 좀 빠졌는데 삼분의 일 피 한 방 더 맞았고요. 이게 또 영향이 있을까요?
영향 있겠죠. 드래곤 출현인데, 드래곤 출현인데 지금.
네.
그리고 바이게도 스틸했죠.
네.
되게 큽니다, 저것도.
네. 자, 알리스타가 막아주고 있고요.
그렇네요. 드래곤을 스틸, 그 바이게를 스틸해놓은 게 또 컸네요.
네.
그리고 미드 주도권은 또 이지훈이 가져갑니다.
네, 이지훈이
이렇게 되면
bottom
압박하는데 드래곤을
드래곤,
주도권, 미드
먹습니다.
이렇게 되면 드래곤 이
주도권.
네.
스택이라는 건데요.
아, 이거
자, 이거 뭐, 또
자,
난감한데요.
용만,
드래곤!
난감한데요.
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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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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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자, 저, 요, 요 못 먹었어요.
누가 막죠? 바로 뒤로 바로 뒤로 먹었어요. 이제 싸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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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가, 프로가, 프로 도망가야죠.
자, 석화연체! 자, 반대로 누누 절대영도!
네, 백, 백, 백.
뱅!
백 체력만 빠졌어요.
리! 어디로 가나요?
이제 프로, 프로, 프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퍼블!
아, 이거
아지르 퍼블!
아, 고릴라. 네, 고릴라. 자, 타워도 도망갔고.
알리스타는 잡았습니다.
자, 불피, 불피 두 명.
여기를 봐야겠네요, 일단.
나르가 와요. 나르가 곧 메가나르!
네, 어, 그렇습니다.
곧 메가나르!
자, 빨리 도망가야 돼, 빨리 도망가야 돼, 빨리 도망가야 돼요.
아, 변한다! 변한다!
빨리 도망가야 돼.
아, 변했어!
길을 막았어요.
아.
아, 네. 어, 그 정도로 도둑질 않았어요. 일 대일 교환, 물론 원딜 주고 나침이 있습니다만, 뒤는
십일위가 죽은 게 컸습니다.
G 타이거즈는 연이어 사고가 발생합니다.
지금 mid bottom의 주도권을 바탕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밀어붙이면서 오브젝트 컨트롤.
네,
어!
미드 솔킬!
뭐죠?
이거 난리
썰게!
이건 진짜 큽니다.
났습니다. 난리 났네요.
이건 진짜 데미지가 그동안 입었었던 모든 데미지를 합, 합친 것만큼 큽니다.
네, 네.
예.
그나마 미드라고 말씀을 거듭드렸는데 미드에서 이렇게 솔킬로 터지면 어떡합니까?
하나는 가져야 되는데, 와, 이런 거부터가 시작이었죠.
예. 아, 풀피와 삼분의 일 피차.
아,
이 콤보.
아니, 뭘 어떻게, 아, 체력이 빠지게 자, bottom, bottom, bottom!
이쪽도, 어?
고릴라 위험해요! 고릴라 위험합니다!
예.
이걸 가, 네.
자,
자, 반대쪽 이지훈 있어요!
아, 이거 난리 납니다.
이지훈까지!
난리 납니다.
이지훈!
장으로 찔러! 장으로 찔러, 찔러, 찔러!
이지훈!
찔러, 찔러요. 이지훈 마지막, 와, 이지훈 캐리입니다.
어그로!
미드가 먹었어요. 미드가 먹었어요.
삼 킬 중 삼 킬을 이지훈이 먹으면서 성장하기 시작했고
고요.
이천십삼 년.
지금 라인전에서
오!
네.
무너집니다.
네, 빠져! 타워 지킬 자신 없어 빠졌으면 타워를 먹고, 네.
이거 살아나갈 수 있을까요? 살아나가기 힘들 것 같은데요.
강타 때리고 두 명이
정기훈 형이 너무 완벽해요!
아,
절대 골!
예.
마린까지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깔끔하네.
자, 올,
일어나라로 고래병사! 네.
자, 일프 울프 때려서 울프를, 자, 궁 없을 때, 아, 밀어버리면 카시오페이아가,
오?
아쉽지만,
어, 잡아내나요?
카시오페이아가 킬을 좀 먹어줘야죠.
잡아내기는? 오!
아니, 예.
카시오페이아가 킬을 먹어줘야 돼요. 네.
오, 예.
어쩔 수 없이
울프와 이지훈을 잘라내며 추격하기 시작했지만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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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게 되니까, 어, 이거는, 이거는,
오?
자, 한번 밀어버리고, 네
자, 밀어냈는데, 어!
아, 이거는 확실히,
명이, 와, 네 명, 오, 아, 이걸
이지훈!
어,
다 빼고, 한번
아! 그러나,
예.
벗어나고, 와,
어, 예, 제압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약간 얘기가 달라지는 게, 미드에서 제압골도 먹었고, 미드가 한번 뚫렸거든요?
네,
이지훈이 용스틸에 성공하면서 분위기는 에스케이티에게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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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 자,
아지르가 먹었어요!
그리고 메가나르, 메가나르 직접.
네, 투명 전사, 투명 전사, 더 추격, 자, 대개 추격, 대개 추격,
어우, 난리 났네요. 난리 났어요.
아지르가 먹었어요.
대개, 대개, 대,
와,
쫓아갑니다. 오.
네, 자, 톰이 뒤로.
오.
자, 실패 많아요, 실패 많아요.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지인은요, 타워가 먹고 다 버리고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대단합니다 SKT.
블루 컨트롤 계속 해주고요.
저, 이거만 당연해 주는 거지. 한테에서 대패했으니까 용 삼 대요.
누누가 다소 급하게 Q강타 콤보를 쓰면서 체력이 조금 남았었는데 아지르가 그 틈을 메워주면서
네, 어, 테로,
자, dive!
그리고
Dive!
테로, 테로,
와,
Dive!
땅, 네, 스티치
이거는 굳히기예요.
투파!
걸어버리면 누가
나르가!
굳히기입니다.
먹냐? 톰이 먹네요.
메가나르 변하면서 살아가겠죠?
이것도 메가나르 또 메가나르 또
네, 안 죽습니다. 불굴의 마린.
성장이 끝난 이지훈은 혼자서 지이 타이거즈를 압박하기 시작했고,
어떻게 할 겁니까? 뚫어야죠.
또 지금 지희가 조심해야 될 건 지금
어이구.
와, 아지르 오!
에스케이티가 전진, 전진 배치하고 있거든요?
네.
마치 뭐 스타크래프트 시즈 탱크 쪼이게 하듯이 지금 앞에 전진 배치하고 있는데 이러면서 시야장악 먹으면서 여차하면 갑자기 몰래 바론 같은 거에 들어가 버릴 수도 있어요.
그쵸? 네.
그거 항상 염두해야 되고요.
아니 진짜 혼자 다 해요 아지르가. 아지르가 혼자 다 했습니다.
네.
지금 상대 에이치피 깎고 몰아넣고 특정 포지션 잡게
수비. 네.
어?
만들고 데미지 넣고 이지훈이 이지훈이 진짜 플레이오프 때 맺힌 게
그렇죠.
네.
진짜 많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편을 휴식처까지 캠프까지 또 거기서 보호도 보호도 하고요.
와, 알리스타는 가만히 옆에 서 있기밖에 안 해요.
네. 근데 그것만 하면 됩니다. 이지훈이 다 해주고 있으니까요. 그게 각각의 자기 역할이에요.
모든
자기 역할 이상 일 점 오 인분.
그렇죠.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지금 지이 타이거즈, 지이 타이거즈가 단 한 군데라도 라인 주도권을 잡는 데가 없어요. 다 밀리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라인을, 라인전을 이겼습니다, 졌습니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라인 주도권, 원하는 대로 플레이할 수 있는 라인이 있느냐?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지훈의 경기를 지켜보고 있던 페이커의 모습이 화면에 잡혔습니다.
아, 페이커.
또한 배우 제이님이 직관 온 게 포착되면서 많은 화제가 됐었습니다.
저, 어? 아, 제이씨 탤런트, 예, 배우 제이씨죠?
아, 예.
예, 예,
예. 너무 잘생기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저분들 올팬이셨군요.
아, 예.
예.
네 번째 용이 등장하고 지이 타이거즈는 이번 용을 꼭 막아야 하는데요.
겁니까?
어! 오!
아, 프레이의 체력이
프레이가 이지훈에게 딸피가 되면서 또다시 용은 에스케이티에게 넘어갑니다.
앞 경기에서도 프레이 체력 전장 이탈은 전쟁에서 치명적인 겁니다.
해야죠. 천장 이탈, 드래곤 사 스택.
이건요.
황제는 직접 싸우지 않죠.
아, 사형, 예.
모래병사로 툭툭 치면 되는 거예요.
모래병사의 창끝이 적의 심장부를 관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것도 프레이가 딜의 핵심, 팀 딜의 삼십 퍼센트인데 나르를
나르라도
광역 슬로우.
자, 네, 멀리 한번 조여줍니까?
순간이동.
자, 누가 끌어?
아, 이거를 어떻게?
누가 끌어? 끌어요, 끌어야죠.
아!
아, 네, 네, 정면, 정면, 정면.
그러면 이 사이에 mid bottom, mid bottom.
자, 십일 호 자막, 아, 정면뿐만 아니라 아래쪽까지.
아, 나르를 잡았어도 문제인데 못 잡았으니까 더 문제죠.
네, 그쵸, 그쵸. 자, 옆구리 세 명, 자, 기회예요, 기회예요.
어! 정한 타이밍 이지훈, 이지훈.
네, 지금 하지만 아지로, 네, 아지르 또 왜 아무도 안
자, 이게 최후의 기회일 것 같은데 폼을 폼을 폼! 아,
와,
쳐요?
잡았어요. 자, 그리고 울프.
자, 누루 하나 그리고 울프까지 좋아요. 여기서
여기서 일단
자, 한 번 더.
이지훈 잡아야 돼요. 이지훈을,
자,
잡아야죠,
이지훈을,
여기서 이지훈.
잡아야죠.
이지훈을, 이지훈, 이지훈,
어, 오히려
근데 스맵이 스맵이 고립.
이지훈, 이지훈, 이지훈.
스맵이 고립.
아, 네, 와,
이지훈
제가
스맵.
황제 진영으로 상대를 고립시켰습니다.
분명히 예, 분명 지금 상황에서 지희가 이득 본 건 맞지만 전 이지훈 선수 플레이에 소름 돋았던 건 정말 냉정하게 아군을 미련 없이 다 버렸어요. 자기만 살겠다고 뒤쪽으로 깔끔하게 잘 빠졌습니다.
네.
이 플레이가 근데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다 죽거든요. 네. 어쩔 수 없는 희생은, 네.
이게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오히려 우리 버려 이랬을 수도 있어. 이지훈 죽으면 안 돼. 돈 현상금이 얼만데.
황제는 냉정해야죠.
현상금이 얼만데.
네, 여기서도 약간 지원하는 하다가 버리고 가더니 이렐리아가 뒷라인에서 파고들었었고 이거 이득 보기 위해서 파고드는 게 당연한 선택이었거든요.
네. 더. 뒷 빠져, 뒷 빠져.
황제 진영으로 확 밀어내고
그리고. 자, 내가 타고, 아, 이게 버티는 건가요? 밀리고 있는 거예요.
모래병사가 챔피언보다 훨씬 세요.
네. 네. 아, 체력이 top과 미드가 이제 반 이하로 빠졌고요.
풍전 등화입니다. 지금 줄줄이 다 밀리고, 어?
네. 또 힘으로 자, 한타 걸었죠.
그러니까?
지한타 걸었어요.
자, 걸었으나
예.
네, 스맵부터 전사.
이거는 데미지 면에서 아예 상대가 안 되죠.
아,
메가나르 프로 잡히고요.
아,
메가나르.
황제!
네, 끝내버립니다.
어,
이거 경기 마무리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되면요.
가능성 있죠.
이거는 원딜이 살았기 때문에 네.
네, 삼십 분 전에 끝낼 수 있어요. 삼십 분 전에 끝낼 되고 안 끝내도 되고, 그거 뭐 끝내야 되는 다 깨도 되고요. 자, 쓰레쉬가 나오는데 이십 초.
이번 top wave 때 막을 수 있을까요?
네, 이지훈은 영광적인 죽음. 여기 뭐 쌍둥이 타워 하나까지만 깨더라도 깨더. 아, bottom까지 이거 뭐 끝내줘지.
막아도 문제고 못 막아도 문제예요.
이게 뭐, 예, 예.
이거는 못 막죠.
자, 끝내겠나요?
넥서스 때리면 됩니다. 넥서스 때리면 넥서스 때리면
삼십.
그렇게 결승전 이 세트에서 엄청난 영향력으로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었던 이지훈 아지르 레전드 경기였습니다.
이지훈이, 아, 물론 다른 선수 모두 잘했습니다만 역, 어쩔 수 없이 돋보이는 선수가 있는 것이고, 와, 이지훈은 정말 눈에 띄었습니다. 주머니로도 툭 튀어나왔을 거 이 선수는요.
와, 와, 정말 어떤 본인의 이미지와 잘 어울리는 차갑고 침착하고 냉정하게 정말 황제의 모습다운 그런 플레이였습니다.
네.
저는 진짜 이지훈 선수의 왜 평소 이- 인터뷰할 때 그 느낌이라든지 어, 대화를 나눴을 때 이미지, 그게 진짜 이렇게 어, 그, 긍정적인 의미로 전율을 불러일으킬지 몰랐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 침착하고 차분한 것뿐 아니라 그 내면에 끓어오르는 뭔가가 저 플레이상에서 보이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나도 이 정도 해! 나도 이렇게 잘해! 나 페이커만큼 해! 이걸 진짜 얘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플레이오프 때는 진짜 아쉬웠지만 이번 결승전 플레이오프보다 더 큰 무대 결승전에서 두 경기 연달아 완벽에 가까운 경기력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